아, 이빨 빠졌어요. 그냥. 야! 아! 택배 온 거 다 물어뜯어놨네. 야! 야! 아이고, 얘는, 얘는 이걸 하루가 멀다 하고 다 부숴버리더구만. 다 언제 어디서 먹은 거야? 아, 물어뜯으면 어떡해? 어? 뭐 장난감도 내가 많이 주잖아. 응? 와! <laughs> 왜 하늘 보냐? 아! 이렇게 한 번씩은 스킨십 시간을 가져야 이제 또 친해집니다. 그치? 야, 그렇게 좋아? 어? 말해봐, 여기 카메라 대고 얘기해봐. 저는요, 귀농이 형아가 좋아요. <laughs> 그럼 빨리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지금 출근해야 되는데 집을 좀 잘 해주셨나 궁금해가지고 로또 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. 잠깐 간식도 들고 밥 줄 것도 이렇게 좀 들고 소소하게 챙겨서 가보고 있는데 잘 해두셨을라나 걱정이네. 백구집도 지금 주문을 했거든요. 이제 그러면은 백구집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안녕. 너 집도 바꿔주기로 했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줄도 갖다 줄게. 과연.
오, 들어가겠나. 아휴, 줄이 왜 이렇게 짧냐. 응? 집에 잘 들어가서 무릎 꿇고 난리가 났네. 지푸라기를 좀 깔아주는데
많은 분들이 볏짚을 깔아주면 좋다고 하셔가지고 볏짚을 좀 가, 저희 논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좀 가져와가지고 한번 까는 거를 여쭤보려고 합니다.
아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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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그래도 배고파요.
밥 먹어, 밥 먹어. 출근해야 되니까 가봐야 돼. 미안해.
아휴, 그래도 집이라도 좀 잘 돼 있는데 하, 이 목줄이 조금만 더 길면 좋을 텐데 안 해주시네 이거를.
미안해, 가볼게. 안녕. 빨리 주고 갈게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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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날쌘돌이네, 날쌘돌이야.
아유, 야야야야.
에휴, 조만간 또 보자. 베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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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크. 우와, 만졌어.
갈게, 안녕. 아, 저 환경이 참 마음이 아프네요. 아, 미안하게 시리. 정말 이 극과 극인 것 같아요. 시골에서 진짜 저희가 다녀보면은 진짜 맨날 산책을 하시는, 저보다 더 많이 하시는 분들이 차를 타고 이렇게 저희 매장 쪽으로 가다 보면은 진돗개래, 뭐 리트리버 이런 애들이랑 맨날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저희 출근 시간에 막 계속 산책하고 퇴근 시간에도 보면 산책을 하고 있어. 얼마나 뭐 그냥 하루, 하루 종일 밖에서 사는 것 같아. 그 정도로 산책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는 반면 정말 저렇게 좀 안 좋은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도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뭐 되게 시골은 밖으로 드러날 뿐이지 도시에서도 어떻게 보면 그냥 집 안에서 밥만 주고 산책도 안 시키고 이런 분들이 있을 거고, 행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.
아, 밤비 너는 행복하니? 밤비 거 따뜻하게 해주려는데 바람이 불어서 다 뜯겼네 이거. 아, 다른 개 냄새 나서 그래? 미안해. <laughs> 너무나? 아, 왜? 의심하지 마. 누구 냄새야 이건? 어머. <laughs> 그래도 밤비는 제가 아주 행복하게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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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야, 너 왜 이렇게 살쪘어? 어? 아니야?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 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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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. 우이, 살찐 거 봐, 살. <laughs> 아무튼 저희 애들이라도 일단 행복하게 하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이렇게 시골 아이들 좀 도와주고, 또 저희 요즘은 이제 육포가게 근처에도 묶여 있는 아이들이 많거든요. 그런 아이들도 한번 찾아가서 저희가 육포도 나눠드리고 강아지 육포도 주고 뭐 강아지 목줄도 주고 옷도 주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? 제가 또 강아지 관련해서 어, 왜, 왜, 왜 제가 아, 아시는 분이랑 애견 봉사단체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냥 저희가 자체적으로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봉사도 다니고 이런 거를 좀 해볼 것 같습니다. 아마 지금 충주 쪽에서 할 것 같은데 저랑 같이 이렇게 봉사도 하고 그러고 싶으신 분들은 아마 저희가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까 함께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와, 너 왜 이렇게 몸이 커졌어? <gasps>
여기 저희 육포 가게인데 난리가 났어, 난리가 났어. 또 오늘 장날이라 가지고 이게 시골에 이런 매력이 있어요. <laughs> 와, 엿도 있네요. <laughs> 요즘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귀촌이 많이 찾던데 여기 있어요. <laughs> 와.
아이,
뭐지?
엿 먹다가 이빨 빠졌어요. 형.
아, 그래가지고 갑자기 <laughs> 공짜로 잔치국수도 잘 먹고 엿도 잘 얻어먹고 이러다가 공짜 좋아하니까 이렇게 이빨이 빠져버렸어요. 아, 아, 참네. 치과에 가는 중입니다. 아, 항상 엿은 조심히 드세요.
서울에도 눈이 많이 온다던데 다들 평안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렇게 열심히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눈이 온다고 우리들이 실외 배분을 안 할 수 없잖아요. 짜잔. <laughs> 가가지고 질투하고 있는 밤비랑 폴짝이도 산책을 하고 나서야 일단 오늘의 하루가 마무리가 됩니다. <laughs> 귀여워. 누리 일로 와봐. 응? 응? 아! 누리랑 산책을 마쳤으니 애들 다른 애들 가볼까. 밤비가 어떤 반응을 보인지 보세요.
이렇게 이따가 산책줄을 만지는 순간 <laughs> 일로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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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수고했어 오늘도. 아! 우와, 아, 날이 아주 예쁘구만. 이렇게 눈을 맞으면서 열심히 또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. 물론 시골에서 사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어느새 살다 보니 여기에서 이 년 가까이 살고 있고 다 잘 적응을 해가지고 아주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. 다음 가로등에서 만나자고요. 아무튼 저는 그래도 시골에 와가지고 뭔가 하고 싶은 일들이나 하고 싶은 꿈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뤄나가는 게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유튜브도 여러분들 덕분에 잘 성장하고 있고, 뭐 성장하든 안 하든 저를 이렇게 지켜봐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육포 가게도 재밌게 꾸려나가면서 하고 싶은 거, 먹고 싶은 거, 만들고 싶은 것들 다 재밌게 만들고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지역에 있는 양조장들과 재밌게 술도 만들고 있고, 아, 또 이렇게 눈이 오다 보니까 괜히 센치해지네요. 물론 아직 함께 살아갈 강아지들밖에 없고 반려자는 없지만 언젠가는 생기겠죠. 그러면 저는 이만 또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. 안녕.
이 소통을 좀 해야 되는데 현생도 살랴, 시골 아이들 챙기랴, 우리 애들 산책하랴 이러다 보니까 뭔가 여러분들을 만날 이런 기회가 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더 발빠르게 노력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소통도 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채널로 한번 만들어 가보고 싶습니다. 아직은 이제 십만이 되려면 조금 남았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. 아우 추워. 눈을 못 뜨겠다. 아, 그럼 나중에 봐요. 안녕. 야, 너네는 눈 잘 뜨고 가고 있냐? 우와, 추운 거. 밤비 집에 가고 싶지 빨리. 아, 그럼 안녕. 엄청 잘 먹는데? <laughs> 맛있나봐. 우와, 엄청 잘 먹는다. 혀가 까실까실해.
누리만큼 잘 먹어.
너 그럼 놀이해라, 놀이.
노리 좋다.
그 뭐야, 해리 해리포터 고양이 그 노리스 부인이거든.
어. 아, 그래? 그럼 노리스 아까 노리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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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 시점.
노리스. 노리스. <laughs> 어, 다 먹었나봐.
응. 간다 이제.
노리스 안녕. 우와, 너 진짜 개냥이구나.
어?
안녕. 댕이만을 위한 건 아니고 냥이를 위한 것도 된다라는 걸 증명해봤습니다. 백냥육포입니다. <laughs>